싸리버섯을 보기 위해서 새벽같이 달려왔습니다. 아, 근데 낙엽이 너무 많이 쌓였네요. 아, 이렇게 잡버섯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도 않고, 음, 작년 이맘때면 꽤 많았을 텐데, 있었었는데 이렇게 낙엽이 많이 쌓여서 그런가 버섯이 안 보여요. 그냥 낙엽들만 아주 푹신푹신하게 쌓여 있습니다. 좀 더 찾아보죠. 마지막 싸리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 이렇게 능선에 오, 줄, 줄싸리가 아주 그냥 탐스럽게 오, 아주 깨끗합니다. 지금. 그리고 아, 먼저 난 거는 이렇게 또 녹아가는 것도 있고, 예. 지금 이제 올라오는 것도 있고, 이렇게 그냥 아주 얼음 머리만한 것도 있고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간만에 영지 하나 봤습니다. 어, 좋아요.